조선왕조실록 십삼 강 명종편입니다. 여러분, 조선의 왕들 중 가장 불행한 왕을 꼽으라면 누구를 떠올리시나요? 비운의 단종 혹은 광해군일까요? 하지만 실록의 기록을 깊숙이 파헤쳐보면 어머니라는 거대한 산에 막혀 평생을 눈물로 지낸 한 왕의 처절한 기록이 등장합니다. 바로 조선 제십삼 대 임금 명종입니다. 천오백사십오 년 인종이 의문의 죽음을 맞이하며 단 구 개월 만에 왕좌를 비우자 열두 살의 어린 소년 경원대군이 왕위에 오릅니다. 이것이 비극의 시작이었습니다. 어린 왕의 뒤에는 조선 역사상 가장 강력하고 동시에 가장 잔혹하다고 평가받는 여인 문정왕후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수렴청정이라는 이름 아래 조선의 모든 권력을 손에 쥐었습니다. 당시 사관들은 실록에, 실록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왕은 문정왕후의 눈치만 살피며 마치 인형과 같았고 대비의 한마디에 조정의 공기가 얼어붙었다. 오늘 우리는 이 소년 왕의 눈물과 그를 둘러싼 외척들의 탐욕, 그리고 굶주림에 미쳐버린 백성들의 청들의 처절한 이십이 년을 낱낱이 파헤쳐보려 합니다. 명종이 즉위하자마자 궁궐은 거대한 도살장으로 변했습니다. 명종의 외삼촌인 윤원형, 즉 소윤 일파는 권력을 독점하기 위해 전임왕 인종의 외척인 윤임, 대윤 일파를 제거하기로 결심합니다. 이것이 바로 을사사화입니다. 윤원형은 문정왕후와 공모하여 윤임이 왕을 갈아치우려 한다는 역모설을 조작합니다. 어린 명종은 영문도 모른 채 어전회의에 앉아 있었습니다. 대신들이 피를 토하며 누군가를 죽여야 한다고 외칠 때 소년왕은 겁에 질려 떨고 있었죠. 이때 윤원형은 이미 살생부를 작성해 두었습니다. 윤임을 비롯한 수많은 선비들이 서대문 밖에서 처형되었고 그들의 가족들은 노비로 전락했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당시 한양의 개천이 죽은 자들의 피로 붉게 물들었다고 합니다. 명종은 자신의 이름으로 나가는 사약 사발을 보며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그는 그저 어머니가 시키는 대로 인을 찍었을 뿐이다 라며 탄식했다고 전해집니다. 권력을 잡은 문정왕후 일파의 전횡은 극에 달했습니다. 천오백사십칠 년 경기도 양재역에서 충격적인 벽보 하나가 발견됩니다. 여왕이 위에서 권력을 휘두르고 간신 윤원형 등이 아래에서 나라를 망치니 나라의 멸망이 멀지 않았다. 붉은 글씨로 적힌 이 벽서는 민심의 폭발이었습니다. 하지만 문정왕후의 반응은 차디찼습니다. 그녀는 이를 자신에 대한 도전으로 간주하고 남은 반대파들을 깡그리 잡아들이는 정미사화를 일으킵니다. 이 시기 명종은 이미 청소년기에 접어들었지만 여전히 어머니의 손아귀에 있었습니다. 한 번은 명종이 국정 문제로 어머니에게 의견을 냈다가 문정왕후에게 뺨을 맞았다는 야사가 전해질 정도로 왕의 권위는 바닥이었습니다. 대비는 아들인 왕에게 너는 내가 세운 것에 불과하다. 내 말을 듣지 않으면 언제든 바꿀 수 있다는 식의 협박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왕은 궁궐 깊은 곳에서 홀로 악기를 연주하거나 눈물을 흘리며 울분을 삭여야 했습니다. 윤원형의 곁에는 조선판 맥베스 부인이라 불리는 정난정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기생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윤원형의 첩이 되어 조강지처를 독살하고 그 자리를 꿰찼습니다. 문정왕후는 자신과 뜻이 잘 통하는 정난정을 무척 아꼈고 그녀에게 정경부인이라는 파격적인 직첩을 내립니다. 정난정은 이를 이용해 전국의 상권을 장악하고 관직을 사고팔며 엄청난 재산을 모았습니다. 실록은 정난정의 집 앞에 뇌물을 주려는 사람들이 구름처럼 몰려들었다고 기록합니다. 그녀가 한번 움직일 때마다 수십 명의 노비가 비단길을 깔았고 그녀의 식탁에는 가뭄 속에서도 산의 진미가 넘쳐났습니다. 하지만 성 밖의 풍경은 달랐습니다. 계속된 가뭄과 과도한 세금으로 백성들은 나무껍질을 벗겨 먹지 못해 길가에 버려진 시신을 먹는다는 참혹한 상소가 올라올 정도였습니다. 왕의 외삼촌과 그 첩은 금으로 집을 짓는데 백성은 흙을 먹다 죽는다는 탄식이 온 나라에 진동했습니다. 결국 참다 못한 민심은 칼을 들었습니다. 천오백오십구 년 황해도 구월산을 중심으로 임꺽정이라는 이름이 전국을 뒤흔듭니다. 백정 출신인 그는 굶주린 농민들을 모아 의적대를 결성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도둑질을 한 것이 아니라 관아의 창고를 열어 곡식을 백성들에게 나눠주었습니다.
명종실록을 보면 임꺽정의 무리가 얼마나 조직적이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관군으로 위장해 성 안으로 잠입하기도 하고 조정의 관리들을 납치해 응징하기도 했습니다. 명종은 임꺽정을 잡기 위해 수차례 토벌군을 보냈지만 백성들은 도적의 편이었습니다. 관군이 오면 백성들이 미리 도적에게 알려주었고 도적들은 백성들의 집 속에 숨어들었습니다. 사관은 평하기를 임꺽정이 도적이 된 것이 아니라 나라가 그를 도적으로 만들었다고 했습니다. 삼 년 가까이 조선을 공포와 환희로 몰아넣었던 임꺽정의 반란은 명종시대의 모순이 한계점에 도달했음을 보여주는 가장 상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천오백육십오 년 마침내 명종을 평생 억눌러왔던 거대한 그늘 문정왕후가 세상을 떠납니다. 그녀는 죽는 순간까지도 불교 부흥에 집착하며 국고를 탕진했습니다. 어머니의 죽음 이후 명종은 기다렸다는 듯이 행동을 개시합니다. 평생을 괴롭혔던 윤원형과 정난정을 단숨에 탄핵하여 유배 보냅니다. 권력의 정점에서 떨어진 두 사람은 결국 백성들의 비난과 독살의 공포 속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습니다. 명종은 이제야 진정한 왕이 되려 했습니다. 인재를 등용하고 무너진 민생을 돌보기 위해 밤낮으로 정사에 매진했습니다. 하지만 하늘은 그에게 시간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의 압박 속에서 얻은 화병과 과로, 그리고 유일한 후계자였던 순회세자의 죽음은 그를 무너뜨렸습니다. 문정왕후가 죽은 지 단 이 년 만에 명종은 서른넷의 젊은 나이로 숨을 거둡니다. 그가 마지막으로 남긴 말은 백성들에게 미안하다는 진심 어린 사죄였습니다. 명종시대 이십이 년은 흔히 암흑기라 불립니다. 하지만 그 어둠 속에서도 왕은 끊임없이 빛을 찾으려 몸부림쳤습니다. 비록 어머니의 치맛바람에 가려진 나약한 왕으로 기억될지 모르나 실록의 행간을 읽어보면 그는 누구보다 조선의 백성을 사랑했고 자신의 무능함을 부끄러워할 줄 알았던 인간적인 군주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명종의 이야기는 단순히 과거의 기록이 아닙니다. 절대 권력이 사유화될 때 어떤 비극이 발생하는지, 그리고 그 고통은 고스란히 누구의 몫이 되는지를 보여주는 준엄한 경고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명종의 눈물 속에서 무엇을 보셨나요?
한 시간 삼십 분 동안 조선의 가장 아픈 페이지를 함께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이 역사의 기록을 널리 알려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더 깊이 있는 조선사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